자, 내용 볼게요. 자, 뭐뭐에 대한 자료이다라고 돼 있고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이라고 하는 것만 체크 바로 해주시고요. 바로 표 내려갑니다. 자격 등급별 신규 취득 인원이라고 해서 2013년부터 2019년도까지 여러분 이제 표 가로 연결된 교재표를 활용하시는 게 더 좀 보기 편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표는 성별 기능사 이상의 자격증 신규 취득 인원이라고 되어 있죠. 역시 연도 13년부터 19년도까지 되어 있습니다. 기능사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아래 각주 내용 잠깐 보시면 자격 등급은 뭐 가장 높은 등급부터 기술사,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이다라고 되어 있고 위에 있는 표가 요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여기 있는 것이 모두 다 이제 기능사 이상인 거죠. 자, 바로 1번 볼까요? 2013년 이후 기능사 이상 자격증 취득 인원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능사 이상 인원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번째 표에서 남녀 합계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각 연도마다 이렇게 합계가 그 연도의 전체 취득자 수가 될 거니까요. 자, 이게 전체 더한 것이 점점 연도마다 더 커지고 있는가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먼저 그 합을 구하려고 하는 것보다 남자하고 여자 인원수 각각 이제 추이를 볼 건데, 여자 쪽, 남자 쪽은 계속 거의 증가를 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죠? 남자 쪽은 거의 증가를 하고 있죠. 근데 여자 쪽이 감소가 꽤 있는 편이거든요. 그럼 감소량이 좀 있는 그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감소량이 좀 많이 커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이죠. 15만 5천에서 14만 9천까지예요. 남자 쪽은 증가가 한 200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이상의 감소를 갖고 있죠. 그죠? 이 증가보다 여기 감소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러면 전체 총합은 분명히 줄어들었겠네요. 이렇게 성별 합한 것은, 그죠? 14년도는 전년 대비 총합이, 그죠? 취득자 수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매년 증가는 아니죠. 자, 1번 그래서 틀렸습니다. 2번을 볼게요. 2016년에 적어도라고 의미가 나왔습니다. 자, 27,254명의 여자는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다라고 했어요. 16년도. 지금 여자 중에서 이만큼인데 16년도의 정보를 볼까요? 16년도에는 이제 남자 이만큼, 여자 이만큼 있어요. 이 중에서 여자 인원수 중에 아무리 적어도 지금 27,254명은 기능사를 취득했을 것인가? 그러면 자, 기능사의 취득자 수를 볼까요? 위로 올라가서 16년도에 기능사의 취득자 수가 지금 여기 있죠. 자, 39만 2,779 이렇게 있어요. 기능사. 물론 여기에는 남자도 여자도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인원수인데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여자 이 인원수 중에서 아무리 적어도 여기에는 얼만큼은 들어있을 것인가, 최소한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반대로 봤죠. 그러면 남자가 여기에 다 포함이 됐다고 하더라도 라는 해석으로 바꿔서 보는 거죠. 그렇죠? 묻고 있는 부분을 제일 적게 보는 가정은 반대쪽을 최대로 키웠을 때라는 가정을 갖고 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36만 5,525 이 인원수가 다 기능, 지금 묻고 있었던 것이 기능사죠. 기능사만 취득한 남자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물론 다른 것도 있을 텐데, 그쵸? 여기에만 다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최소 나머지는 여자 인원수가 될 것이다 라고 한 이런 해석이에요. 자, 빼줘봤더니 이것이 27,254가 됩니다. 2만, 이건 뺄셈은 필요합니다. 여러분. 뺄셈 해주셔야 돼요.
자, 보기에 지금 27,200, 그렇죠. 맞네요. 정답 2번이네요. 정답 2번입니다. 최소 교집합 의미로 이렇게 뺄셈 갖고 해석을 해주시는 내용이에요. 자, 분명히 남자는 이것보다 작을 수 있으니까 여자는 이것보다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최소한의 경우를 갖고 구했을 뿐이에요. 답은 2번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나머지 보기도 조금 더 해석해 볼게요. 그리고 이런 개념이 이제 몇 번 나올 겁니다. 나올 때마다 아, 이거 그거구나라고 그냥 약간 익숙해지면서 이제 해결해 주시는 그런 방법이 필요해요. 해설지 풀이도 참고해 주시고 해설지 풀이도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계속 이것저것 많이 풀이 방법은 다양하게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정답은 나왔는데 3번도 한번 해결해 볼게요. 2013년 이후 기능장 자격증 취득 인원과 기능사 자격증 취득 인원의 증감 추이는 동일하다. 증감 추이, 여러분 이건 증감 추이는 가볍게 봐주세요. 증감 추이는 증감폭을 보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냥 증가, 감소, 그냥 흐름 보시는 거고요. 뭐 3번 당연히 틀렸겠죠. 아마 보시다 보면 2017년도하고 19년도로 갈 때 반대로 가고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거고, 그 다음 4번으로 갑니다. 13년 이후 전체 기능사 이상 자격증 취득 인원 중에서 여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항상 30% 미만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13년 이후라고 했으면 13년부터 보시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남자하고 여자로 구성이 구분되어 있는 건데요. 여자 쪽의 비중이 항상 30% 미만이 될 것인가를 물었어요. 그렇죠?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남자 쪽은요, 70% 이상이 돼야 되겠죠. 이거 전체가 100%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게 100% 전체 의미를 갖고 있는 거니까 여기가 30%가 안 되려고 하면 남자는 70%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인원수 관계가 30과 70만 갖고 보더라도 남자 쪽 여자의 2배 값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30%면 60%. 또는 만 28%면 그 이상으로 이제 56% 이상, 28%면 사실 그 이상인 거죠. 이건 72%가 될 거니까. 무조건 관계는 2배 이상이 됩니다. 30% 미만이면 저쪽은 70% 이상이 되는 거니까요. 그럼 인원수가 2배 이상이 다 되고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는 거죠. 비율을 구하려고 하는 것보다. 자, 근데 맞는데 13년도에서 바로 딱 걸립니다. 그 다음까지 갈 이유도 없어요. 그렇죠? 13년도에는 여자가 지금 15만 5천이에요. 근데 남자가 30만 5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15만 5천에 지금 2배까지 가려면 31만 이상 가야 됩니다. 30만 5천밖에 안 돼 있어서 여긴 2배가 채 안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남자하고 여자의 비율이 70%, 30%가 안 되고 여자가 30% 이상, 그 남자가 70% 미만이라는 얘기죠. 여기서 이미 틀렸네요. 그리고 물론 그 다음까지 더 가보시면 지금 15년도가 약 2배 정도라서 2배 정도. 여기서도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되는 게 보이긴 해요. 근데 그 다음까지 안 가더라도 13년도에서 이미 이 관계가 틀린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자, 4번 틀린 거 확인했고요. 자, 그 다음 5번까지 마저 볼까요? 전년 대비 2015년 신규 취득 인원의 증가율이 제일 높은 자격증은 기능사 자격증이다라고 했습니다. 전년 대비라고 했으면 이제 14년도 대비가 되겠죠.
자, 이렇게 증가한 거, 여긴 증가 아니니까 기술사는 증가 아니니까 이제 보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요건 이제 뺄 거고, 기능장도 살짝 증가했는데 요만큼 하고, 그 다음에 기사하고요. 산업기사하고 이제 기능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제일 높게 증가한 것이 기능사인지 물었어요. 요거 기능사인지 이것을 물었는데, 먼저 기능장도 볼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기능장도 증가량 자체가 지금 한 23밖에 안 돼서 나머지보다 현저히 낮을 걸로 예상이 되고, 나머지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세 가지 비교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좀 세 자리 끊어볼게요. 54에서 73.5 정도로, 73.456은 그냥 0.5로 동일하게 처리해 볼게요. 이 정도로 해서 자, 오차 좀 줄여봅니다. 74로 올리는 것보단 요거 뒷자리는 0.5 처리 한번 해보는 거 자꾸 넣어보죠. 자, 그 다음 산업기사는 46.5에서 역시 이제 세 자리 끊고 6을 0.5로 처리했습니다. 4, 5, 6 계속 그렇게 해요. 49 여기까지요. 자, 그 다음 기능사는요. 339.5에서 여기도 끊고 이제 337로 보겠습니다. 자, 증가량 볼까요? 자, 분자 쪽이 분자 쪽이 아니라 각각의 증가량. 자, 54에서 지금 73.5까지 증가한 값을 봤더니 19.5가 증가합니다. 그죠? 46점에서 여기까지는 플러스 2.5, 여기는 뭐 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330, 지금 373이죠, 여러분. 여기 373. 373. 여기 증가량 봤더니 여기는 플러스 33.5가 됩니다. 플러스 33.5. 근데 여러분 이렇게 적고 그냥 끝났어야 됩니다. 바로 보니까 54에서 19.5가 증가했다고 하는 것은 54에서 지금 19.5, 이게 증가율에 대한 식이죠. 얼마에서 증가량이 차지하는 비율인지, 시작점에서 증가량이 차지하는 비율, 이게 증가율인 건데요. 그러면 54에서 19.5, 10%가 얼마인가요? 10%가 5.4예요. 근데 19.5라고 하는 것은 5.4의 3배 이상입니다. 거의 4배 가까이. 어쨌든 지금 3배, 30%가 넘는 값이에요. 분모의 10%의 3배보다 더 큰, 즉 얘는 30% 값을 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요, 10% 값보다도 작아요. 거의 한 5%밖에 안 되겠어요. 10%가 4.6인데 5%면 2.3 정도, 그죠? 거의 5% 남짓. 여기는요, 10% 정도인 겁니다. 대략 10% 정도, 그죠? 그래서 그냥 봐도 여기는 30%가 넘는 것, 즉 기사 쪽의 증가율이 가장 높습니다. 기사 쪽이 제일 높아요. 5번은 틀렸죠, 그쵸? 기능사 아니고 기사 쪽. 물론 정답은 우리가 맞는 거 2번 확인했었고 나머지 보기도 이렇게 쭉 한번 체크해봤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것도 문제가 쉽진 않지만 그렇게 어려운 문제 유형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군이에요. 2번 같은 경우에 해서 우리 아까 봤었던 그 반복된 해석 한번 다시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증감 추이는 그냥 당연히 가볍게 여기서 이런 3번 같은 문장 갖고 이제 해석 틀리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4번이나 5번 요거 이제 풀이 과정 한번 다시 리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